안녕하세요, 심사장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번에 대림에서 어! 대림이 아니지 DNA모터스에서 야심차게 UHR 백이십오를 출시를 했잖아요. 근데 디자인은 솔직히 이쁜데 지금까지 중국산이 그래왔듯이 그냥 처음 봤을 때는 에이 뭐 PCX 짭이네 하고 별 관심이 없었거든요, 솔직히. 근데 대림에서 지금 되게 유례없이 공격적으로 마케팅을 하고 있고, 그 정점을 찍은 게 이 바이크계의 우리 비티에스 어, 대장간 형님이 팩트랑 정확한 수치로 리뷰를 해주시니 관심이 안 갈 수가 없잖아요. 사실 바이크, 바이크 중에서도 스쿠터에 관심이 많으셨던 분들은 한 일 년 전부터 스즈키에서 PCX 같은 게 나올 거다 하고 소문은 있었거든요. 저도 그 소문을 들었고요. 근데 그게 유에이치알이었었던 거지. 수치상으로 봤을 때는 정말 좋은 스쿠터는 맞습니다. 확실한데 신기하게 제 눈에는 잘 안 보여요. 제가 여기 파주에 살아서 잘 안 보이는 건가? 강남 이런 데는 많이 보이나요? 원래 출시를 하면 뭐 어떤 동네여도 뭐 한 대, 두 대? 뭐 세 대는 보여야 되거든요. 근데 제 눈에는 아직까지도 피씨엑스하고 Nmax밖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 해서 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저도 UHR 백이십오를 대림에서 받아가지고 리뷰를 진행할 예정이니까 UHR 백이십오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심사장이 끝까지 리뷰해보겠습니다. 일단 들어가기 전에 하우즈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한번 알아볼게요. 자, 유에이치알을 만든 곳은 어딜까요? 잘 모르시는 분들은 대림에서 판매하기 때문에 국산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유에이치알은 하우즈 스즈키에서 만듭니다. 하우즈 스즈키? 그럼 스즈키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하우즈와 스즈키는 각각 다른 회사고 쉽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야, 우리 오토바이 회사 하나 만들었는데 만들기가 생각보다 어렵다 해. 우리는 돈도 있고 나라에서도 밀어준다고 하는데 한번 같이 해볼 사람 없냐 해. 라고 이렇게 하우즈가 모집 공고를 낸 거지. 이때 글로벌 시장을 노리기 위해서 스즈키가 사업 파트너로 조인을 하게 됩니다. 이게 아마 천구백구십삼 년도인가 구십이 년도인가 그럴 거예요. 한국으로 예를 들면 대림은 혼다랑 기술 제휴를 했고요. 그래서 대림혼다, 아직도 뭐 대림혼다 마크 단계에 남아있긴 하죠. 효성은 스즈키에서 제휴를 했습니다. 그래서 효성 스즈키라는 간판이 아직도 보이시긴 할 거예요. 하우즈 스즈키도 이런 맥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국의 막대한 자금력과 스즈키의 기술이 합쳐져서 하우즈와 스즈키 두 브랜드가 오토바이를 제조하기 시작합니다. 서로 윈윈이었던 거지. 하우즈가 생각보다 좀 대단하더라고요. 십팔 년 연속 매출, 생산, 수출 중국 내 일 위고요. 소비자 만족도 일 위 브랜드면서 중국 모터사이클 일 위 기업입니다. 중국 내 현지화랑 유럽 글로벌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 저배기량 위주로 기술 지원을 받으면서 탄탄해졌는데 아주 기초부터 제대로 만들고 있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오토바이 센터 사장님들이 중국산은 아주 질색을 하거든요. 중국산 들어오면 아, 아니, 정비 안 한다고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왜 그러냐면은 카울을 분해하고 다시 조립할 때 아구가 안 맞아. 아구가 맞지 않아갖고 그 카울 조립할 때도 겁나 빡세고 엔진 오일도 막 질질 새고 냉각수도 질질 새고 아주 저질 쓰레기급 오토바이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중국산 오토바이도 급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원본을 조잡하게 따라한 완전 개짝퉁 쓰레기 중국산이 있고요. 그래도 중국 내에서 기술력이 있는 중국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개짝퉁 쓰레기급 중국산은 예를 들어 뭐 야마하 막삼을 따라한 스카이호크, 혼다 퓨전을 따라한 맥키엄, 어, 맥키엄은 저도 실제로 탔었습니다. 혼다 조커를 따라한 주드, 스즈키 버그만 구형을 따라한 아쿠아 같은 거, 막 이렇게 이런 거 되게 많아요. 그리고 지금도 저는 그런 브랜드가 한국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배달 대행 하시는 분들 가끔 타는 걸 봤는데, 그러니까 예전에 이런 개쓰레기 중국산 스쿠터 때문에 한국인들이 너무 많이 데인 거지. 그래서 중국산은 이제 쳐다도 안 보는 이제 계기가 됐어. 그래서 한국에서는 중국산의 이미지가 좋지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백 퍼센트의 확률로 카울 뜯었다 낄 때 뭐 카울 아구는 안 맞고 백 퍼센트의 확률로 엔진 오일도 새고 냉각수도 새고 뭐 질질 새고 그럽니다. 하우즈는 그래도 디자인은 조금 아재스러웠어도 뚝심이 있었거든. 중국산 오토바이를 아주 질색하는 센터 사장님들도 하우즈에서 만든 거는 내구성이 좋다고 인정을 합니다. 이게 다 스즈키 덕분이었던 거지. 자, 이제 하우즈라는 브랜드가 좋은 것도 알았고 수치상으로도 스펙상으로도 좋은데 왜 유에이치알이 잘 안 보이고 왜 안 팔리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문제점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가격, 두 번째는 브랜드, 세 번째는 검증, 네 번째는 소비자들이 보는 대림. 첫 번째로 가격입니다. PCX가 사백삼십사만 원, Nmax가 사백삼십칠만 원, 이번에 조금 올랐죠. 유에이치알이 사백이십만 원. 가격 차이가 별로 크지가 않죠. 일단 제가 생각할 때 대림이 참 운이 없는 것 같습니다. UHR 백오십을 한국 시장에 맞도록 백이십오로 개발하고 출시하는 시점에 코로나가 이제 안정화가 되면서 영원할 줄 알았던 배달 시장이 시들시들해졌죠. 마케팅도 배달대행 시장을 노리고 좀 노골적으로 마케팅을 한 것 같은데 배달 시장이 시들시들해져가지고 길을 잃은 것 같이 보입니다. 차라리 배달 말고 PCX나 Nmax처럼 레저용으로 마케팅을 했으면 좋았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배달 시장이 흥할 때는 PCX, Nmax가 너무 잘 팔려서 사고 싶어도 못 사니까 예약하고 막 한 달, 두 달, 세 달을 기다려야 됐거든요. 그 상황이었다면 선택권이 없고 배달은 빨리 해야 되니까 유에이치알을 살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
대림도 이거를 노렸었던 것 같고, 근데 지금은 배달 시장이 죽으면서 피씨엑스하고 Nmax조차도 물량이 풀려갖고, 아니 오히려 남아 돌아서 소비자가 선택지가 많아졌습니다. 이제 PCX, Nmax, UHR 중에 고를 수가 있는 거지. 차라리 가격 차이가 한 삼사십만 원 정도 났다면 유에이치알을 생각해 볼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가격 차이가 십만 원, 이십만 원 차이밖에 안 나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유에이치알보다는 피씨엑스나 Nmax를 구매를 하게 되는 거죠. 두 번째로 이게 참 애매한 게, 말씀드린 것처럼 유에이치알이 수치상으로 피씨엑스랑 Nmax보다도 좋다고 해도 이게 브랜드는 감성의 영역이거든요. 오토바이 하면 혼다, 야마하 라는 인식이 강하기 때문에 대림? 하면 좀 그런 게 사실이거든. 이미지가 안 좋은 것도 사실이고, 유에이치알을 보고 와 디자인 예쁘다, 가격도 PCX Nmax보다 싸네, 이거 사야겠다 라고 주위 사람들한테 말하면, 야 미쳤냐? 중국산을 왜 사? 그 돈이면 혼다나 야마하를 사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아마 많을 거예요, 주위에. 한국 사람들이 또 이제 남의 말에 되게 잘 휘둘리잖아. 그래서 이제 그런 말 듣고 이제 그런가? 아, UHR 별론가? 피씨엑스나 Nmax 사야 되겠다 하고 이제 마음을 돌리는 사람도 이제 중간에 많을 거란 말이죠. 혼다랑 야마하가 브랜드 이미지를 쌓기 위해서 지금까지 들인 시간과 돈을 생각하면 중국산인 유에이치알이 그것도 대림에서 수입을 했는데 잘 팔릴 거라고 생각하는 자체가 말이 안 되기는 하죠. 세 번째로 이제 검증이죠. 아무리 좋은 부품들로 만들어졌다고 해도 아직 한국 시장, 그것도 정말 극악의 상황인 배달 시장에서 검증이 되지 않았습니다. 한국에서 이제 배달업을 하는 라이더분들이 정말 냉정하신 분들이에요. 근데 그도 그럴 게 오토바이의 이제 고장 유무랑 오토바이의 성능이 이제 내 수입이랑 바로 연결이 되기 때문인데, 검증이 안 된 거를 샀다가 계속 문제가 생겨갖고 뭐 결함 생기고 뭐 어디 하자 생기고 센터 들락날락거리면 이제 막 시간을 뺏겨서 돈을 못 버니까 라이더분들에게는 이게 정말 큰 스트레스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검증이 된 피씨엑스나 야마하를 살 수밖에 없는 거겠죠. 네 번째로 이제 소비자들이 보는 대림입니다. 대림이라는 브랜드. 저는 대림이라는 브랜드가 상당히 낭만이 있었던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씨티도 그렇고 브이에프도 그렇고 로드윈, 포르테, 프리윙, 비본, 이때까지만 해도 대림 잘 나갔어요. 낭만이 있던 브랜드였다고. 근데 언제부턴가 품질에도 계속 문제가 생기고 갑자기 망가지기 시작했죠. 이천 년대 후반 때부터 이제 일제랑 대만제 스쿠터가 가격이 싸게 한국에 수입이 되다 보니까 대림이 그때 결정을 잘못한 거야.
대림이 그때부터 이제 가격 경쟁력 갖춘다고 이제 중국산을 수입해서 팔기 시작했는데 검증된 걸 갖고 온 게 아니라 가격만 싼 걸 수입을 한 거야. 그러니까 안 팔리면 단종시켜버리고 더 싼 걸 수입하고 또 안 팔리면 더 싼 걸 수입해서 팔다 보니까 고장은 맨날 나는데 금방금방 단종시켜서 부품은 없는 상태인 거지. 그러니까 이때부터 대림 이미지가 개박살이 나버린 거죠. 그러다가 이제 디엘모터스가 됐다가 이제 에이제이그룹에서 대림을 인수하면서 DNA모터스가 됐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는 대림에서 떨어져 나왔기 때문에 이제 대림은 아니라고 봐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대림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디엔에이가 뭐 대림 and 에이제이 줄여서 이제 디엔에이 같은데, 제가 생각하는 게 틀리다면은 댓글로 좀 지적을 좀 해주시고요. 디엔에이라는 브랜드 이름을 바꾼 거는 잘한 것 같긴 한데 차라리 대림이라는 걸 떼버렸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그러니까 아예 연상이 안 되게. 그리고 이제 또 대림 오토바이 대리점들도 이미지가 이제 또 좋지만은 않죠. 기술 좋고 친절하고 좋으신 분들도 이제 정말 많지만 몇몇 불친절하고 이제 기술도 떨어지고 덤탱이를 씌우는 이제 일 세대, 이 세대 센터 사장님들이 대림 오토바이 대리점 이미지를 좀 망쳐놔서 전체적으로 안 좋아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사실 오토바이라는 게 사면 끝이 아니라 계속해서 출고한 센터에서 계속해서 케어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신뢰관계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근데 대부분 이제 대림 대리점에서 유에이치알을 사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신뢰관계가 정말 중요하다. 자, 이제 총평을 하자면 일단 유에이치알은 이를 갈고 제대로 나온 스쿠터는 맞는 것 같습니다. 대장간 형님 유튜브를 보면 품질로 경쟁사를 압도해야 된다 라는 이제 뭐 그런 말을 했다고 하는데, 뭐 스펙상도 그렇고 부품들도 보니까 잘 나온 스쿠터 맞아요. 유에이치알이 이제 시간이 지나서 많은 소비자한테 검증이 완료되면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첫 번째 가격적인 부분이랑 세 번째 검증 부분은 해소가 될 것 같은데, 두 번째로 말씀드린 브랜드적인 부분과 네 번째로 말씀드린 대림 이미지 부분은 DNA모터스에서 지속적으로 해결해야 된다는 숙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속적으로 대리점들을 케어하고 소비자들이랑 폐쇄적으로 소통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소통을 한다면 제가 말한 문제점들이 모두 해소되고 중국산 수입회사가 아닌 자랑스러운 한국 브랜드라고 소비자들이 인정을 해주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초반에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에이치알 백이십오를 어, DNA모터스에서 받아서 몇 주 정도 타면서 이제 시승을 한번 해볼 거예요. 제가 이제 직접 타보면서 이제 제가 느낀 그런 점들을 이제 리뷰를 할 건데, 또 제가 한 예민 하잖아요. 조금 디테일하게 한번 리뷰를 만들어 볼 테니까 유에이치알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차례대로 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들어가세요.